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 예, 잘래요. 왜 남의 침대인데. 자, 일단 오늘은 요 오징어 게임 롤 플레이를 해볼 건데, 저는 비기너고요. 재수번호는 857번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재수번호는 다른데 왜 다 001번이지? 나도 마찬가지인가 봐. 왜 다 다르지? 그럼 뭐 여기 보면은 to facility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도 하고. 그러면은 여기 뭐야, 너 오징어 게임 어떻게 보시니? 여기 못 들어가나? 올 수 있거든요? 아니 무슨 자동 announcement party washing room이래요. 여기는 화장실인가봐. 플레이어 339번과 플레이어 003 스태프 들어가 볼래요. 들어갈래요. 아, 왜 안 들어가죠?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오, 들어갔다. 오, 뭐야? 여기 바로 오징어 게임 요원 집이었어요? 뭐야? 별거 없는데? 여기 오징어 게임 똑같구먼. 그래도 뭐 방은 되게 좋다. 이렇게 하면 나 홀로 해도 다 되겠다. 친구야, 오징어 게임 어떻게 배신하니? 친구야. 마스터면은 벤트가 다시 아유, 일어나. 뭐야? 이럴수가. 너희들 오징어 게임 요원은 어떻게 배신한 거지? 알려줘. 총 쏠 거야. 아, 재수가 총 쏜다. 혹시 Skip free game waiting lobby 뭐예요? 친구야, 너 오징어 게임 어떻게 배신니? 여기 뭐 숨겨진 게 있을 거야. 가보자. 달려보다. Master staircase lobby가 있거든요. 여기는 어디냐? 바로 여기는 바로 찍을게요. 찍었어요? 다시 찍었어요. 자, 됐습니다. 됐어요. 자, 첫 번째 게임은 바로 홍살이 건너의 게임입니다. 아니, 이게 뭐예요? 안 되잖아요. 잘 뛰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게임 바로 계단 건너는 게임인데, 계단을 잘 건너가서 그냥 아, 어때요? 잘 흉내 잘 내죠? 일단 가겠습니다. 아, 도망쳐. 아, 홍수가 나고 있어. 아, 바닥에 홍수가 나고 있어. 아, 도망쳐. 근데 바닥에 홍수가 안 나요. 뭐지? 줄다리기다. 이건 줄다리기 아니야? 줄다리기 들어가 볼래. 여기 줄다리기 아니야? 여기 줄다리기 맞네. 우와, 여기 뭐야? 여기 도로 아니에요? 그냥? 도로. 근데 줄이 없는데? 줄 어딨어요, 근데? 줄 어딨냐고? 아니, 이렇게 계단을 가면 텔레포트 했더니.
여기 보면 줄이 있어요. 오, 엘리베이터 어떻게 타지? 엘리베이터도 갈 수 있나봐. 띠링. 아, 여기가 바로 줄다리기 하는 곳인가봐. 와, 떨어지면 죽음 역시. 아, 줄을 어떻게 잡지, 근데? 줄 어떻게 잡아요? 여기요? 줄 어떻게 잡냐고요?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떨어지면 죽는 거 같은데, 왠지. 아, 떨어지면 무서운데? 아, we, my players, 뭐라고? My players not going up the tug of war. 아, 일단 내려갈게요. 아, 저 딴 거 보러 가자, 딴 거. 근데 왜 이렇게 줄다리기 아는 사람이 없냐? 인기가 별로 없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가 재밌긴 하거든요, 생각해보면. 자, 다시 들어가고. 여기가 바로 줄다리기. 아, 여기가 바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네. 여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인형. 자, 들어가보도록 할게요. 어? 들어가도 돼요? 멈춰! 이거 하는 것 같은데? 멈춰! 아이, 멈춰! 죽는 거 아니지? 얘 죽는 거 같은데? 뭐 죽는데? 멈춰! 묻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다가. 멈춰! 잘하고 있어요, 근데. 멈춰! 아, 좀 어려운데. 어찌 주세요. 멈춰! 어? 멈춰? 어? 안 죽었지? 아니야, 안 죽었어요. 멈춰! 체인지 바뀌어. 스태프. 아! 안 돼! 아! 아, 잠깐만, 체인지 팀 바꿔. 스태프. 전 세모입니다. Select team. Team is full. 아? 꽉 찼다고? 네모 하면 되잖아. 네모야, 그냥. 네모 변신. 아, 로벅스 내야 돼, 이거? 예, 로벅스 내네. 동그라미는 공짜. 아? 뭐야? 뭐 된 거예요? 어? 오! 오! 오징어 게임이 동물이 하게 됐어요. 이야, 신난다. 총도 든다. 총이 맞나? 총은 어딨어요? 바뀌었는데? 난 세모를 하고 싶은데, 세모? 세모는 왜 안 되지? 뭐야, 공짜로 안 되는 건가? 세모. 아, 세모 됐다. 세모 변신! 역시 세모가 짱이지. 세모는 따봉이죠, 역시. 세모는 따봉. 세모는 역시 좋은 거예요. 왜냐면 세모는 사람을 없앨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요 오징어 게임 진행 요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무궁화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너무 싫어요. 오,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오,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오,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정말 정말 청소합니다. 청소합니다. 정말 좀 봐라. 와, 오징어 게임 뭐냐고? 우리 이러다가 다 폭발하겠어. 아, 여긴 어디야? 마스터 쇼케이스 오비 들어가 볼게요. 아, 로비 아니야? 로비인데? 로비가 아니고? 오늘 여기 사진을 인증하래요. 흰티 사진 인증할 거. Basement area. 그 다음 여기 왜 못 올라가? 아, 올라갈 수 있는데 왜? 아, 계단이 어디지 근데? 계단? 웨이팅 로비, 기다리는 로비고, 계단은 어디지 근데? 계단이 어디냐고! 계단이 없잖아! 여기 오징어 게임 롤플레이예요. <clears throat> 진짜는 아니고 오징어 게임 롤플레이예요. 놀라지 마세요. 오, honeycomb. 오, 달고나다, 달고나. 달고나 어떻게 가지? 집 반대쪽으로 들어있는데? 오징어 게임은 없나? 근데 여기 들어가 볼게요. Honeycombs. 아, 여기 놀이터인가 봐. 어디로 가지? 좀 쉬운 데 없나? 쉬운 건 세모죠. 세모는 변이 3개니까 안 되네. 뭐야, 안 돼? 뭐 여기 뭐 집이 있는데 저밖에 없어요. 미끄럼도 탈 수 있나 근데? 미끄럼도 타기 안 타져요. 오, 쿠키다. 쿠키 뭐야? 동그라미, 세모, 별, 우산. 동그라미가 쉽죠? 자, 동그라미는 쉬워요. Dispense cookies. Ready to dispense. 자, 또 눌러주면 돼요. 버튼 눌러주고 쿠키가 있다고 나한테. 됐다. 쿠키. 자, 쿠키 스타트. 시작. 자, 어떻게 잘라요 근데? 자르는 게 없잖아. Win 이겼다. 예, 두둔 두둔. 아, 이 뭐야? 뭐야, 너 왜 불났어? 뭐야, 오징어 게임 왜 불났어요, 얼굴에? 얼굴에 왜 불났어요, 오징어 게임? Circle cookie lose. 뭐, 나 오징어 게임 진행요원인데 그거 보니까. 난 근데 오징어 게임 진행요원이잖아. 아, 꼼짝 마. 야, 니가 진짜 살 거야. 탁탁탁탁. 달고나 잘 배야겠지. 야, 왜 때려? 아, 우리 이러다가 다 폭발하겠어. 아, 알려주세요. 아, 총사, 총사, 총사. 달고나 방해. 못하게 해야지. 달고나 못하게 방해해야지. 야, 죄수번호 67번 없애주겠다. 야, 예, 받아라. 내 총알, 내 스나이퍼 건을 뿅뿅뿅뿅뿅. 야, 받아라 총. 아, 일로와, 일로와. 얼른 달고나 배지 못해? 총 쏠 거야. 뿅뿅뿅뿅 평평평. 야, 총 잘 쏴봐. 그냥 딴 거 할게요. 딴 거. 무궁화꽃이 피었으면, 아니, 달고나는 다 했고 이번에는 마블즈 들어가 보자. 마블즈.
와, 저 친구는 어떻게 한 거지? 마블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마블이라고? 여기 근데 <laughs> 여기 근데 뭔가 마치 드라마에서 본 것 같은 장면이 나와요. 원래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원래는 이랬나봐요. 오징어 게임 여기 왜 이렇게 드라마 배경이야? 드라마 배경 무슨 일제강점기 시대야? 그 다음은 글라스 플랫폼. 아, 이거는 유리다리지. 아, 저기가 바로 마지막 오징어 게임인가봐요. 야, 유리다리 건너기가 있거든요. 유리다리를 잘 건너가야 되는데 어떻게 잘 건너는 거냐? 그 꼼수 꿀팁 있습니다. 바로 그냥 건너가면 되는 거죠. 아! 안돼. 아! 야, 군인인데 왜 못하냐? 야, 군인인데 왜 못하냐고. Master Staircase는 뭐지? 들어가 볼까요, 여기? 여기가 그건가, 오징어 게임? 여기가 없구나. 근데 유리다리가 좀 어렵거든요. Control center. Glass platform. 여기 이 아래에 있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점프 뛰어서 내려가 볼게요. 떨어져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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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죽는 거였네. 아이고, 아파. 아! 아이고, 아파.
야, 구름게임, 구름게임 바로 오징어 게임이다.
예, 무슨 한다고요?
오징어 게임 그냥 버렸어.
여기 가로 오징어 게임. 근데 왜 영이가 있냐? 여기 시작하면 되냐? 달려, 빠빠빠, 달려라, 달려라. 오, 영이 왜 이렇게 무섭냐? 용, <laughs> 와, 진짜 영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밤 되면. 오, 용, 가만히 청소다. 뼈뼈뼈뼈, 다리 공격, 아파, 발 공격, 아파, 얼굴 때리기, 아. 오징어 게임 영이는 쉬는 중입니다. 이게 오징어 게임 맞아? 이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니야? 여기 아까 했던 건데. 이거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오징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제가 어려웠는데. 요 글라스 플랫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미니게임, 리셋 플랫폼 이거 아니야 이거? 이미 다 깨진 거 아니야? 그냥 점프. 오, 오는 걸까요? 오, 이건가? 점프. 전부 다 두 번째 거 같은데? 아, 아파. <laughs> 아파. 아, 너무 아파. 근데 오징어 게임은 요렇게 집을 입고 사는 거구나. 오징어 게임은 원래 집이 몰랐는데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 그 마스터 그 있지 않았나요? 마스터 어디 갔지? 오징어 게임 뭐야? 너 어떻게 침입했어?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가서 집에 침입해? 똥도 아니.
퓨퓨퓨퓨. 일로와, 널 체포하겠다. 아, 하지 마요. 동살 거야. 아, 집에 가, 얼른. 예. 너 또 어떻게 들어갔어? 집에 가야지. 예, 없앴다 또. 뭐지? No gun, no gun found. 총이 없대요. No gun. Control center는 뭐지, 근데? 여기 아까 본 것 같은데? 아, 여기 오징어 게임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오징어 게임 씨. 넌 누구야? 전 가짜예요. 어떤다. 자, 일단은 문 열어주세요. 아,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줘! 와, 게임방이다. 오. <laughs> 와, 오징어 게임 오락실도 있었어? 이거 오징어 게임 파트 2 시즌 2에 나오는 건가? 저거 오락실 저거? 저건 뭐야? VIP 라운지? VIP만 들어갈 수 있나? 나도 들어가도 돼요, 근데? 내 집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막. 어디야? <gasps> 우와, 여기 뭐야? VIP. 아, 진짜 VIP네. 뭐야, 진짜 사고 들어가야 돼? 아, 저기요. 나 들어보내게 해줘. 나 들어보내게 해줘. 안 돼. 로벅 내고 들어가. 아잉, 치사해. 치사해. 나가, 그냥. 나갈게요. 그 다음은 front of office라고 있는데 점프를 뛰어서 갈게요. 그냥 건너가도 되는데. 그러면 여기 마스터 쇼케이스 오면은 여기 침실이 있거든요. 여기 침실이 어떤데? 와, 여기 호텔 아니야 거의? 문 보자. 화장실은 어디 있어요? 야, 이 집 맞아? 근데 왜 이렇게 무섭냐 근데? 나가자 얼른. 아, 도망가. 아우, 잠깐만. 손전등은 들고 가야지. 아우, 무섭게. 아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우, 나갈래. 나갈래. 아, 여기 진짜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나갈래 나갈래. <laughs> 와, 이제 나가지 마. 여기는 사무소였네. 난 또 뭔가 그런 줄 알았지. 아, Marbles staff split frontman office? 여긴 뭐예요? 이거 아까 했던 것 같은데. 아, 그 frontman 있잖아요. 그 트레버 킬러2에서 봤었거든요. 그때 오징어 게임 있잖아요. 그 뭐였더라? 그게 내가 그때 뭐 얻어서 갔었나 그때? 뭐였더라? 미키마우스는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허기워기도 아니면 어딨던 걸까요? 그럴 거면 그 로빙문 있잖아요. 그 로빙문 좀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로빙문이랑 그 뭐냐, 그 프론트 그 하나를 까먹었어요. 근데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요 오징어 게임 롤 플레이를 해봤고, 일단 저는 아이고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